안녕 모아분들. 어, 네, 이렇게 저희가 갑자기 이렇게 브이앱을 키게 됐는데 오늘 멤버들이 또 개인적인 스케줄로 인해서 오늘은 또 저 혼자만 하게 됐어요. 어, 어, 뭐지 저게? 네, 저 혼자만 하게 됐거든요. 아, 너무 아쉽죠. 다른 멤버들 또 왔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뭐지? <clears throat> 다른 멤버들도 왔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맞죠? 네, 아우, 그러니까요. 다른 멤버들이 아직 안 와가지고, 아, 어떻게 한 명도 안 불릴까, 이름이. 뒤에 날다람쥐, 날다람쥐가 누군데요? 태연아! 네, 사실 오늘 우뿌라예요. 자, 태, 범규와 우주 부셔 라디오.
태현이의
사실 이미 다 <laughs>
수빈이.
아, 오늘 저녁 먹기로 했잖아, 엄마.
연준이.
안녕.
다 불렸다, 다 불렸다, 다 불렸다.
다 버렸어.
빨리 다 와요.
오케이, 오케이. 촬영 중인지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네, 깜짝 몰래카메라였습니다.
그 아무도 속인 속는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
속이는 사람만 있고 속는 사람은 없는 그런 뭐.
이거 속는 사람은 없어.
오늘 앞에 있는 거 설명해 주시죠, 우리 리더님.
네, 앞에 뭐 있게요?
앞에 뭐 있을까요?
아, 맞춰보러 가자, 맞춰보러 가자.
네.
뭐 있을 거야?
짜장면?
잠시만, 보이는 방법.
짜장면이 왜 있어요?
케이크요.
케이크.
어?
월.
오!
어, 눈치 빠른데.
정답인데?
짜잔!
와!
투모나잇 투게더 쭉 두 돌 여기
야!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아래.
네, 오늘 저희가 또 데뷔 이 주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왜 왔죠?
그냥 냅다 토스해버리네.
제가 왜 왔냐면요.
<laughs>
저희가 며칠을 뭐 하죠? 뭐 하죠?
와! 야, 대박! 형, 전화 오면 안 돼요?
엄마, 엄마, 엄마.
지금 눈치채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자, 티셔츠 한 번씩 자랑하세요.
잘 어울려요.
아, 감사합니다.
잘 어울려요.
알고 있죠?
그, 그 뭐지?
아, 그러니까 연준이 형 잘 어울리네요.
초등학교 때 무슨 무슨 스카우트.
네.
오늘 저희가 대량 스포를 하려고 왔습니다.
맞아요.
네.
내일 뭘 하냐면,
얘기해도 돼? 괜찮아?
아, 이건 안 되려나?
안 되려나? 아, 좀 위험할 것 같아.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뭐 이제 말 안 되는 지 오래됐으니까 내일 일단 다섯 명이서 노래합니다.
그치.
와.
아, 야, 너무 중요한 스포인데?
아, 이거 말하면 안 됐었나?
야. 그러니까.
아, 그냥 한 김에 하나 더 말해요, 그냥.
네.
하나 더 수빈이 형이 말해주세요.
네.
아,
어, 설마 근데 춤춘다고 하는 거는 너무 뻔하지 않나?
저희가 무대할 때 바지를 입고 합니다.
어.
이거 중요하지.
와, 야 진짜 중요한 스포야.
와, 진짜 필요한 거야.
진심으로 바지를 입고 한다고?
진짜로.
사실 벗을까 고민했는데 이번에 입고 해보려고요.
<laughs>
걸?
뭐 원하시면 벗어드릴까요?
와, 위험한 위험한 발언.
아, 아따가!
빨리 미안하다고 해.
잘 때렸어.
죄송합니다.
이번에도 괴물살려가 있다면?
네. 어? 있다면? 어? 근데 이거 진짜로 이거는 <laughs> 진짠데 멤버들은 안 하고 저 혼자 하는 게 있어요.
오!
진짜로?
어.
저 혼자 하는 게 있어요.
이걸 얘기한다고?
이걸 얘기해버린다고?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사실 다 한 명씩 다 있어요.
네. 어! 야, 그거까지 얘기하면 어떡해?
진짜?
저는 미리 말씀드리자면 기대하세요. 랩을 합니다.
어.
와.
너무 아무 말이나 하는 거 아니에요? 바지를 입고 합니다.
와. 야, 너보다 나 <laughs> 바지 얘기하는 거.
괜찮아요? <laughs> 아,
읽고, 읽고 있는 중이에요.
Wishlist.
wishlist. 아, 근데 wishlist에 진짜 하면 진짜 신날 것 같긴 해.
오.
신나죠?
New Rules.
신나겠어요.
간지러워.
간지럽어요.
스리라차. 땀.
기억해?
땀 할, 땀 할만하죠.
헐.
아 맞다.
얼마 전에 또 영상도 나왔어요.
저기 또 이틀 하잖아요.
발렌타인데이 때문에.
육 일, 칠 일.
맞아요. 네.
곡 구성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을까요? 다를까요? <laughs>
만약에 별의 낮잠에 댄스 브레이크가 생겼다면?
와, 댄스 브레이크가 생겼다면?
진짜.
별의 낮잠 쿵쿵. 별의 낮잠 break it down.
별의 낮잠이 별의 낮잠 이디엠 노래. 별의 낮잠 낮잠 별의 낮잠
낮잠
별별별별별별별별별별별 별은 낮잠.
별의 낮잠 드르렁 드르렁
별은 낮잠.
드르렁 드르렁.
먹은 것 같아요.
탕,
네, 저 한 끼 더 먹을 것 같긴 해요.
수, 탕,
육, 수,
아,
육,
탕,
왜 너가 해? 잠깐만 나 할래.
수, 탕, 육, 수,
육, 수, 탕, 육,
왜 나, 왜 나 보면서 하는 거야?
탕, 육, 수, 여기 보고 여기 탕, 여기 육,
수, 탕, 육, 수, 탕,
이 이렇게 왜 나한테?
수, 탕, 육, 수, 탕, 육, 수, 탕, 육.
육, 수, 탕, 육, 수, 탕, 육, 탕.
뭐야 방금 누가 틀린 거야? 얘가 틀렸지?
범경이 들렸어요.
야야야야. 탕, 탕 하면은 아, 아, 다행이다.
아니 둘 탕, 탕 했는데 얘가 또 탕 했어요. 흰닝이 머리가 너무 예뻐.
고마워요.
네.
네. 못 보던 무대도 많아서.
기대하셔도 좋아요.
덮지 마세요. 일부러 내렸단 말이에요. 저는 모아분들한테 제 팔꿈치조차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와, 그 정도.
와.
하지 마세요.
형 이제 보아분들 칭찬해 주신다고. 연준이 잘한다 이러고.
빨리 힘 줘봐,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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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힘 줘봐, 힘 줘봐. 힘, 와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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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지방이 진짜 없다니까,
아우!
어,
형.
와, 내가 갈라진 게 보인다.
그럼.
어, 체지방이 없어, 형.
근데 힘은 왜 제일 약해?
체, 체지방도 없고 근육도 없어서.
보이는 보이는 게 예쁘면 됐지. 맞아, 근데 보이는 게 예쁜데.
맞아, 보이게 예쁘게 됐지.
보이는 게.
보이는 게 전부야.
맞아요.
맞아요. 잔근육 예쁘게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 누가 때렸어 방금? 따갑다.
나 아니, 나 아닌데?
형이죠?
나 아닌가?
나 여기 이쪽 손이 좀 얼얼하게
가만히 있는데 좀 따갑네.
봐.
감각으로만 기억한다.
미안해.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랬는데 나중에 휴닝이가 때렸어 이러고 영상 올라오는 거 아니야?
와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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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아우!
수빈아, 뭐 먹고 그렇게 잘생겼어? 그러게 말이에요. 뭘 먹고 이렇게 잘생겼을까?
오늘 뭐 잘못 먹었나?
<laughs> 진짜로.
그러게.
무슨 맛일까?
이거 잘라봐도 될까요? 잘라볼게요, 그럼.
그냥 생크림일 것 같은데 뭔가 엄청난 맛이 있었으면 좋겠어.
저 생크림 케이크일 것 같아. 반전으로 초코인, 초코인 거 아니야?
멋있게 잘라주세요.
그
어, 반띵할게요,
아니 이거
라인 따라.
반띵.
모아보인 거 알려줘야 돼.
아, 맞다.
나는.
야, 이거 모아봉이에요.
여러분, 자, 이거 모아봉입니다. 어때요?
좀 더 디테일 가까이 가까이
와우!
어, 쏟으면 어떡해.
가까이 보여줘. 안 떨어져.
아니 이쁘다.
짜잔.
모아보니.
딸기 생크림이래요.
아, 딸기 생크림.
자, 제가 들고 들어줄게요.
반띵 해볼게요. 이렇게 자를까요? 이렇게 자를까요?
그 라인 따라 잘라서.
이렇게, 이렇게?
어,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반으로 쪼개버리겠다.
요 조각 자르고 요 조각 자르고 이렇게 그리고 뭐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원하는 대로 짜, 자르.
네, 이렇게 자를게요.
와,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반으로 갈라버렸다. 아니,
지가!
아니 심하다. <laughs>
근데 이렇게 보면 안으로.
우와,
와!
와.
맛있겠는데?
이거 안에 맛있어 보이네.
야, 뭐야?
와, 미쳤어.
와! 야! 뭐야, 나
야, 야, 야.
야, 이거 딸기네.
먹을래.
딱 맛있어 보이네.
야, 야 이건 먹어야 야, 잠깐 이거 일단 잠깐 좀만 잘라갖고 나 이거 한 입만 주면 안 되냐?
야, 이거 맛있어 보인다. 잠깐, 야, 이거 이거 칼로 잘라, 칼로 잘라.
자, 잘라서?
이거 내려놔 일단.
어, 칼로 잘라서 앞, 앞쪽에 좀만 잘라서.
야, 야, 안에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거.
아, 놔, 좀 놔봐.
도와주잖아.
싸우지 마!
아니, 크게 말한 거야. 다 싸우는 거 아니라고.
어, 나 경상도 사람이라서 말이 좀.
싸우지 말라고.
뭐 아무튼 저희랑 혹시 같이 있는 기분을 느끼고 싶으신가요? 자, 화면에다 볼을 갖다 대세요.
아, 뭐 하세요?
예잇? 오, 진짜 묻었네. <laughs>
<laughs> 진짜 묻혀버렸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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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때요? 볼에 묻은 것 같아요?
어때요? 달달해요?
케이크 먹고 싶은 사람.
아, 잠깐만. 아, 형. 아!
나 이게 뭐가 묻은 거야?
아!
이제 천, 천천히 씹어요.
왜 딸기가 없어? 조합이 아니지 않아?
이거 맛없을 수가 없는데?
아니야.
아, 진짜 맛있게 먹다 이거.
왜?
우리 딱히 아무 생각 없었는데 갑자기.
먹는 거면 쌤쳐 먹는 것 봐 이거. 오, 이거 크다잉.
야, 저, 좀 무서운데?
와, 야, 위에서 보니까 진짜 와, 와, 뭐야?
충격인데?
아귀인데?
아기라고요? 귀엽다고요?
아귀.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 귀여워.
응, 태연아.
네?
봐봐. 아니야, 아니야, 나 닦아줄게.
아, 아 캡처 타임 해볼까요?
어, 그래.
그리고 역시 마지막은 무야호지.
<laughs>
무한
무한 무야호.
우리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이 주년 축하합니다.
이 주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근데 정말 모아분들 사랑 덕분이었어요.
모두들 모두들 축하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어 삼 년, 오 년, 십 년, 백 년, 천 년 쭉쭉 같이
맞아요.
아, 현실적으로 말이 되는 말을 하라니까.
함께하는 걸로. 조용 조용 쉬 쉬
천년은
감동적인 거 좋아해.
쉬.
조금
왜? 같은 무덤에 묻힐 수 있잖아.
뭐라고 사후 세계에 가서 또 같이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laughs>
아, 그건 그렇네.
그러네.
그러자 그럼.
우리 천국까지.
그래, 그래,
음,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하자고.
<laughs> 가자고. 네, 아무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원, 투, 지금까지 투모로우바이투게더였습니다.
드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